스포탈 코리아 반진혁 기자. 손흥민이 수비에 갇혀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평가다. 토트넘 홋스퍼는 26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치러진 아스톤 빌라와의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PL 13라운드 경기에서 1대2 역전패를 당했다. 토트넘은 첼시, 울버햄튼, 아스톤 빌라까지 이어지는 3연전에서 모두 패배하면서 순위는 5위까지 추락했다. 토트넘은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섰다. 전반 3분 손흥민이 원터치로 돌려놓은 패스를 쇄도하던 클루셉스키가 문전 앞에서 수비를 벗겨낸 후 연결한 슈팅이 골대를 강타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토트넘은 선제 득점으로 리드를 잡았다. 전반 22분 코너킥 상황에서 연결한 포로의 크로스 이후 로셀소가 강력한 왼발 슈팅을 선보였는데 아스톤 빌라 수비를 맞고 굴절되면서 그래도 골로 연결됐다. 토트넘은 곧바로 위기를 맞았다. 전반 24분 아스톤 빌라의 올리 와킨스가 골망을 흔들면서 실점을 내주는 듯했지만 비디오 판독 이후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골이 취소돼 가슴을 쓸어내렸다. 하지만 토트넘은 후반 추가 시간 일격을 당했다. 프리킥 찬스에서 더글라스 루이스의 크로스를 파우 토레스가 문전 앞으로 달려 들어가면서 머리로 득점포를 가동했고 아스톤 빌라는 경기의 균형을 맞췄다. 아스톤 빌라는 역전에 성공했다. 후반 16분 유리 틸레만스와 패스를 주고받은 와킨스가 문전으로 파고든 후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2대1 리드를 잡았다. 토트넘은 총공세에 나섰다. 만회골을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결실을 보지 못했다. 결국 안방에서 아스톤 빌라에 무너졌다. 손흥민은 어김없이 최전방 공격수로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득점에 주력했다. 하지만 하늘이 외면했다. 오프사이드 선언으로 세 번이나 골 취소 불운이 있었다. 손흥민은 전반 44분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하프라인 부근에서 패스를 찔러준 것을 잡은 후 빠르게 문전 앞까지 파고들면서 때린 슈팅이 환상적인 궤적을 그리며 골망을 갈랐다. 하지만 침투 과정에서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골은 취소됐다. 손흥민은 후반 4분 문전에서 간결한 터치로 아스톤 빌라의 골망을 흔들었지만 패스를 건넨 존슨이 오프사이드 위치였다는 판정으로 또 골이 취소됐다. 손흥민의 불운은 계속됐다. 후반 40분 포로가 연결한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왔고 재빠르게 골을 터뜨렸지만 역시나 오프사이드 선언으로 골은 인정되지 않았다. 손흥민은 경기 후 경기 결과만 생각하면 당연히 마음이 되게 아프다. 선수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또 계속해서 찬스를 만들었다.
패배할 만한 경기는 아니었다고 생각한다며 결과에 아쉬움을 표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계단을 올라가는 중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좀 더 배우려고 또 노력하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반전을 다짐했다. 오프사이드로 인한 골 취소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 준비를 좀 덜 했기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한다. 조금 더 부지런하게 움직였다면 이런 상황에 안 걸렸을 것이다. 도움을 주지 못한 것 같아서 좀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아쉬움을 표했다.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손흥민에게 평점 6점을 부여했다. 힐, 존슨과 함께 토트넘 선수단에서 가장 낮은 점수였다. 그러면서 오프사이드로 인한 3번의 골 취소 이외에 한 게 별로 없었다고 혹평했다. 축구 통계 사이트 풋몹 역시 손흥민에게 토트넘의 선발 출전 선수 중 세 번째로 낮은 6.7점을 부여했다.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웹은 손흥민에게 평점 6점을 부여하면서 오프사이드로 인한 골 취소 이외에 거의 영향력이 없었다. 아스톤 빌라가 수비를 잘했고 갇혀버렸다. 좀 더 넓은 활동량을 보여주게 하는 것이 더 나았을 수도 있다고 평가했다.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환상적인 축구를 했다고 생각한다. 다른 날이었다면 편안하게 경기를 이겼을 것이다고 소감을 전했다. 이어 선수들이 경기에 쏟은 노력과 의도 등 모든 걸 탓할 수는 없다. 패배에 좌절한 느낌은 없다. 좋은 경기를 했다. 감독으로서 바랄 수 있는 것은 그것뿐이다. 때로는 결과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에 어떻게 헌신하는지 보고 싶고 선수들은 그 일에 완전히 헌신했다며 공로를 인정했다. 이와 함께 로셀소, 벤탄쿠르, 힐 모두 올 시즌 처음으로 선발로 출전했다. 우리가 경기를 지배하지 못할 이유가 많다고 생각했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이번 시즌 내내 해왔던 것만큼 좋았다고 생각했다. 보상받지 못했고 패배 아픔을 감수해야 하지만 발전 측면에서 우리가 그 길을 계속 간다면 우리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의지를 불태웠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해리 케인의 이적, 히샬리송의 부진으로 인해 토트넘의 최전방 공격수를 책임지는 중이다. 8골을 기록하면서 득점왕 경쟁 중이다. 하지만 아쉽게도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이후 3연속으로 침묵하면서 발끝이 조용한 상황이다.
스포탈 코리아 이현민 기자. K리그1 챔피언 울산 현대가 아시아 무대 토너먼트 진출을 위해 모든 걸 쏟는다. 울산은 28일 오후 7시 한국 시간 태국 빠툼타니 스타디움에서 비지 빠툼 유나이티드와 2023-2024 아시아 축구연맹 AFC 챔피언스리그 이하 ACL I조 5차전에 임한다. 지난 시즌에 이어 2연속 K리그 1 왕좌를 지킨 울산이 ACL 16강에 도전한다. 현재 2승 2패로 조호르 다룰 탁짐, 말레이시아 과 같은 승점 6점을 기록 중이다. 상대 전적에서 1승 1패, 골득실에서 플러스 2로 0인 조호르에 앞서 다 A클 동아시아 조별리그는 각 조 1위 5팀, 2위 팀 중 상위 3팀이 16강, 동아시아 8팀, 서아시아 8팀에 오를 수 있다. 따라서 울산이 16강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번 빠툼 원정, 12월 12일 가와사키 프론탈레, 일본과 홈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한다. 승점 12점을 확보한 뒤 다른 조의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 어찌됐든 총력전이 필수다. 울산은 지난 24일 열린 인천유나이티드와 K리그 1 37라운드 원정에서 1대3으로 패했다. 이달 A대표팀의 6명, 설영우, 김영권, 정승현, 조현우, 김태환, 마틴 아담, 헝가리, 이 소집대 완전체로 조직적인 훈련을 할 수 없었다. 인천을 상대로 부분 로테이션을 가동했지만 어려움을 겪었다. 오랜만에 그라운드를 밟은 보야니치가 전반 초반 부상으로 쓰러지는 변수까지 생겼다. 리그 3연승이 불발됐지만 인천전 이후 빠르게 재정비를 했다. 아쉬운 패배 속에서도 수확이 많았다. 득점왕에 도전하고 있는 주민규가 인천전에서 후반 44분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17호 골로 득점 선두에 자리했다. 경쟁자인 티아고, 대전 하나시티즌, 16골, 가 25일에 침묵을 지키면서 단독 선두를 유지했다. 이번 시즌 리그에서 두 번째로 골문을 지킨 조수혁은 비록 3실점했지만 상대 유효 슈팅 10개 중에 7개를 막아내며 건재를 과시했다. 신예 미드필더 이재욱은 인천을 맞아 선발 출격해 K리그 데뷔전을 치렀다. 중원에서 활발한 움직임과 활동량, 적극적인 플레이로 힘을 실었다. 인천전 이후 하루 휴식을 취한 선수단은 26일 인천국제공항을 떠나 태국에 도착했다. 빠르게 현지 적응에 돌입했다. 선수들의 컨디션 체크, 최근 경기에서 나온 장단점과 상대를 면밀히 분석했다. 울산은 빠툼을 상대로 좋은 기억이 많다. 2021년 조별리그에서 두 차례 맞붙어 모두 2대 0으로 이겼다.
올해 9월 19일 조별리그 1차전에서 마틴 아담의 해트트릭에 힘입어 3대1로 승리했다. 힘든 원정이 예상되지만 K리그1 챔피언답게 승점 3점을 안고 돌아오겠다는 의지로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